요즘 우리는 아무리 멀리 떨어진 곳이라고 해도 하루나 이틀이면 갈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 배를 타고 몇 달 걸려야 갈 수 있는 곳, 아니면 아예 가는 걸 꿈도 못 꿀 그런 곳도 이제는 웬만하면 하루 이틀 정도면 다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의 이동이 자유로워지면서 사람들 마음속에 또 다른 어떤 욕구가 생겼는데요. 시간의 이동도 가능할까? 과거로 간다든지 미래로 간다든지 가능할까? 뭐 이런 욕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현재로서는 완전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공상 속에서는 이런 일이 지금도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나 미래로 가는 영화나 이야기들은 이미 우리 주위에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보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다면 여러분은 언제로 가고 싶으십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아름다웠던 과거의 그 순간들로 돌아가고 싶어 할 겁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했던 그 따뜻한 어린 시절로 가보고 싶은 분도 있을 거고요. 또 아니면 뭐 자기 연애 시절, 뭐 결혼식 이런 데로 가보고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역사의 현장 한복판으로 한번 직접 가보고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현재의 삶이 막 이렇게 꼬여 있는 분들은 거꾸로 가서 어디서부터 내 인생이 잘못됐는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과거로 가는 타임머신을 탈 수는 없지만 역사를 공부할 때 이런 비슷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서 과거에 화려했던 그 영광의 현장으로 우리 가볼 수도 있고 또 실패했던 자리에 가볼 수도 있으면서 그 과거를 통해 현재를 새롭게 좀 바꾸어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러분, 미래로 갈 수 있다면 여러분 어디 어떤 현장으로 가보고 싶습니까? 아마 생각이 좀 짧은 분들은 한 일 년 후쯤으로 가가지고 어떤 주식이 대박 나는지를 본 다음에 지금 돌아와서 그 주식에 자기 전 재산을 다 넣어서 살 겁니다. 그러나 좀 지혜로운 분들은 더 멀리까지 가볼 거예요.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 자녀들이 사는 현장에 가봤더니 내가 주식 사서 대박 낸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식들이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하는 걸 본다면 현재로 돌아와서 거기에 자기 인생을 걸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가 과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미래를 상상해보는 것은 결국 우리 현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종종 성경의 저자들은 우리를 과거의 역사의 현장으로 데리고 갑니다. 때론 미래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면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려고 합니다. 과거의 은혜, 그 은혜를 다시 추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지기도 하고요. 미래의 영광을 살짝 보여주면서 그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이기게도 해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과거와 미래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그런 놀라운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단 세 명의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시고 아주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산의 이름이 성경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어딘지는 모르지만 많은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헬몬산이 아닐까. 왜냐하면 헬몬산이 만년설이 있는 아주 높은 산이기도 했고요. 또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방문하셨던 곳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인데 빌립보 가이사랴가 헬몬산 어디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헬몬산 어디로 올라가지 않았을까 추측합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그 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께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 아주 특별한 모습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광채가 나고 옷도 휘어지고 그냥 이 땅에서는 볼 수 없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그 변화된 예수님과 함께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같이 대화를 나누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약에 등장했던 대표적인 지도자 모세와 엘리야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과거로 가는 대신에 과거에 있었던 두 사람을 초청해서 현재로 그 과거를 소환해 오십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뭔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과거를 소환한 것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효과는 뭔가 하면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어떤 것을 강조할 때 뭔가와 비교해서 강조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더 빠르다, 무엇보다 더 크다, 무엇보다 더 멋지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른 것보다 더 빠르다, 아주 큰 것보다 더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를 강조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비교 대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어, 저분 축구 잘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손흥민보다 더 잘한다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잘하길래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 누군가가 저분 축구 잘하는데 이규현 목사보다 더 잘한다, 그럼 틀린 말은 아니에요. 더 잘하기 때문에. 근데 어느 정도 더 잘하는지 감이 안 섭니다. 뭐 크다, 어, 뭐 신영태 목사님보다 더 크다, 그럼 와, 꽤 큰가 보다. 이규현 목사님보다 크다. 틀린 말은 아닌데 얼마나 큰지 잘 감이 안 오잖아요. 자, 지금 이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를 알리기 위해서 구약에 정말 대단한 두 명을 소환해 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모세고 또 한 명은 엘리야입니다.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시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광채가 났잖아요. 그런데 구약에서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모세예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고 내려올 때 얼굴에 광채가 나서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나중에 모세가 수건으로 그 빛나는 얼굴을 가릴 만큼 얼굴에 광채가 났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얼굴이 그렇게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거예요. 우와, 모세도 그랬는데 예수님도 그러네? 우와! 이렇게 반응을 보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등장했는데요. 엘리야처럼 구약에서 대단한 능력을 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루 만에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도 하고 하늘에서 물이 내리기도 했어요. 삼 년 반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그가 기도할 때 쏟아져 내렸습니다. 좀 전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모든 재물을 다 태운 어마어마한 역사를 일으킨 사람이 엘리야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도 엘리야 못지않아. 예수님도 풍랑을 잠잠케 하셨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잖아. 그러니까 모세, 엘리야 그리고 예수님, 아주 쟁쟁한 분들이 같이 모였구나, 이렇게 느끼게 하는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모세와 엘리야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의 특별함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는, 예수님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조금 전까지 모세 대단한데 예수님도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음성이 들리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대단하긴 하지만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가 없구나. 히브리서의 표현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종이구나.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모세가 대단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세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대단한, 정말 더 특별한 분이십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하고 비가 쏟아지게 했고 예수님하고 비슷한 줄 알았는데 엘리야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집에서 심부름하는 심부름꾼이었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비교할 수 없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대단한 두 사람을 소환해서 이들보다 비교할 수 없이 특별하고 대단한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지난번에 베드로의 고백 기억나시죠? 예수님을 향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는데 이제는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두 사람의 등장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가 예수님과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명이 모여가지고 모세, 엘리야, 예수님이 모여서 대화를 나누는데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오늘 본문이 안 나와요. 그런데 오늘 본문과 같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누가복음 구 장에 가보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나오는데요. 예수님의 별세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이 세 명이 같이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마치 큰 운동 경기를 앞두고 작전 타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십자가를 지실 예수님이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들과 함께 작전을 짜는 것처럼 보여요.
바로 이런 거죠. 이 두 명의 사람들은 앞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알고 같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구약에 있는 수많은 이야기도 결국 알고 보면 예수님의 이야기로 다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들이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구약을 바라볼 때 예수님은 신약 시대부터 나왔으니까 구약은 그냥 예수님과 좀 무관한 이야기처럼 생각될지 모르지만 구약도 그 모든 중심 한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때 말하는 성경은 신약 성경이 아니고 구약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이 말씀하실 때 신약 성경은 아직 기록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예수님과 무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가 예수님에게 모든 조명을 쏘고 있다는 것이죠. 뭐 대표적인 몇 가지 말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칩니다. 그런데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칼을 들어서 이삭을 내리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말리시죠. 그리고 대신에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보게 하시고 이삭 대신에 숫양을 바치게 하십니다. 사실 이, 이 이야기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너무 좀 잔인하지 않나? 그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삼 일 길을 막 데리고 갈 때 그가 막 피눈물을 흘리면서 갔을 거 아니에요. 백세에 얻은 이 아들을 죽여야 된다는, 하나님 그걸 지켜보면서 오 아브라함, 오 잘하는데, 오 어쭈구리, 오 이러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말씀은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숫양을 대신 잡게 하잖아요. 이 숫양이 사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하나의 그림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 보면서 오 제법인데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아, 내 아들 잡지 마라. 내 아들을 잡으마. 사실 진짜 피눈물을 흘린 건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이삭 대신 숫양을 바친 이 장면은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 같은 것이죠. 출애굽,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이 내리는데요. 열 번째 재앙이 뭔지 아시죠?
모든 집의 장자가 다 죽는 거예요. 천사들이 심판의 칼을 들고 들어가서 집집마다 들어가서 장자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자기 집 대문에 발라둔 집은 천사들이 죽이러 들어가지 않고 거기를 뛰어넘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는 사람은 심판을 당하지 않고 구원을 받는 놀라운 그림을 이 열 번째 재앙을 통해 보여주는 거죠. 결국 출애굽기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마지막 초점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수많은 제사제도, 양을 잡아 각을 뜨고 그 양이 처참하게 죽는 장면을 직접 지켜보던 그 제사 지내던 사람들의 그 안타까운 마음, 나 대신에 양이 죽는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는 그리스도를 보면서 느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갈갈이 찢겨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쏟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당한 이 이야기가 사실 알고 보면 레위기의 주제인 것이죠. 민수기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처방을 주십니다. 장대 끝에다 놋뱀을 달아 높이 들고 이 놋뱀을 보는 자들은 살아날 거다. 이 놋뱀을 보는 자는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할 것이다. 모세가 들었던 이 놋뱀을 바라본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오는 사람은 영원한 심판을 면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생을 얻게 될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거죠. 또 민수기와 신명기에 보면 도피성이 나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 예를 들면 도끼질 하는데 도끼 날이 빠져갖고 날아가서 누군가 맞아서 죽었어요. 그래도 이 가족들은 너무 분하니까 막 복수하고 죽이려고 달려올 때 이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피하면 이 사람을 아무도 해치지 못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민수기 신명기에 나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찬송 아시죠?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환난을 당한 사람 다 오라. 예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이 이야기가 민수기 신명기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여러 이야기들이 사실은 알고 보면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 빛을 비춰주고 있다는 것이죠. 선지자들의 여러 예언들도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자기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갇혀있는 걸 보여주었는데요. 이게 사실 알고 보면 예수님이 무덤에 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미리 예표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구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이야기고 지금 등장한 이 두 사람이 그게 맞다는 것을 같이 대화하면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과거를 현재로 소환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미래를 현재로 소환하기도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분노한 얘기 기억나시죠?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당하고 죽어야 된다 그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막 분노해가지고 예수님께 막 대들었잖아요. 막 끌고 와가지고 예수님 그러면 됩니까? 라고 막 따졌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너무 흥분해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그 뒷부분을 놓쳐버렸어요. 내가 고난당하고 죽겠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 그 이야기를 베드로는 놓쳤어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근데 예수님은 그 얘기를 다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으로 모든 이야기가 끝나는 게 아니고 고난 뒤에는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영광이요? 지금 예수님이 해같이 빛나는 이 놀라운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영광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보여주시면서 주님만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도 주님의 영광에 동참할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도 주님과 함께 당하지만 영광도 주님과 함께 누리게 될 것을 미리 예고편처럼 살짝 보여주신 거예요. 그 죽음의 이야기 앞에서 절망한 이 제자들에게 얘들아, 절망이 끝이 아니고 그 뒤에는 놀라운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주님께 제안했죠. 주님, 여기 너무 좋습니다. 그 천국의 예고편을 본 다음에 베드로 그렇게 말한 거죠. 여기다가 초막 셋을 치고 여기에 예수님 그리고 모세, 엘리야 이 초막에 있게 하고 우리 여기 같이 삽시다. 그때 주님께서 그 말에 아무 대답도 안 하시고 그들을 데리시고 산 아래로 내려가셨습니다. 산 아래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이제 다다음 주에 말씀을 전할 텐데 예고편으로 살짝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혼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 때문에 제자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그야말로 어, 엉망진창인 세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이 제자들을 데리고 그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로 들어가자는 거예요. 들어가서 어쩌자는 거예요? 들어가서 거기가 혼란스럽고 엉망진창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만 보지 말고 그 너머에 있는 이 영광스러운 천국의 기쁨을 너의 마음에 담고 그 현장 가운데서도 천국을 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님께서 원래 어, 뜻하신 계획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모였어요. 같이 막 찬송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고, 그죠? 여기 막 반가운 얼굴 너무 좋은 분들 만나고 끝나면 또 막 국수를 같이 먹고 막 이런, 여러분 매일 좀 이렇게 살면 좋지 않을까요?
진짜 누군가 우리 먹고 사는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우리 매일 교회 와가지고 막 안녕하세요, 샬롬, 막 축복합니다, 막 이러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일 그 깐깐한 과장님이 계신 회사에 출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념 없이 들이박는 그 신입이 싸가지 없는 그 놈을 내일 또 만나실 겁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누군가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너도 개독교나 말하는 그런 비난을 듣는 현장으로 여러분 가실 겁니다. 어쩌면 안 믿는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을 덜덜 볶을 것이고 사춘기 아들이 여러분을 들이받는 그 현장으로 내일 가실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현장을 피해가지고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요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같이 즐거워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 고난의 현장에, 눈물의 현장에, 슬픔과 절망의 현장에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들어가지만 미래에 우리가 누릴 이 영광의 천국의 감격을 현재로 당겨와서 그 고난 중에도, 힘든 중에도, 슬픔 중에도, 절망 중에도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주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두 현장으로 자꾸 데려가려고 합니다. 한 현장은 바로 십자가의 자리예요. 우리 안에 은혜의 감격이 점점 식어가고 이제 십자가의 복음이 식어버린 커피처럼 시시해질 그때 주님 우리를 다시 십자가 앞으로 자꾸 이끌어 가시려고 합니다. 때로는 십자가를 우리 눈앞에 가지고 와서 보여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갈갈이 찢기셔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우리와 자기의 생명을 맞바꾸었다는 이 감격이 다시 우리 가슴 속에서 불처럼 일어나도록 주님 그 현장으로 우리를 자꾸 이끌고 가십니다. 뿐만 아니라 저 영광의 현장, 주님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변화되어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바뀌어진 이걸 보여주면서 이게 그때 잠깐 예고편으로 보여주었지만 너희들에게 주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가짜입니다. 마찬가지로 영광 없는 고난도 우리를 너무 절망에 빠뜨립니다. 주님은 눈앞의 고난과 그 뒤에 있을 영광을 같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수많은 고난, 환난, 핍박 통과했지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영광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고 십자가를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바울이 자기의 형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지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혹시 여러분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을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그런 양을 본 적은 없지만 개를 본 적은 있습니다. 어릴 때 제 친구 집이요, 개 잡는 집이었어요. 정식으로 아마 허가받은 도살장은 아닌 것 같고 전문용어로 야매로 개를 잡는 집 같아요. 그, 그 집에 가서 그 개 잡는 그 공간의 문을 딱 열면 쇠로 된 몽둥이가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걸려 있었어요. 근데 놀라웠던 거는요, 그 안에 그 도살장을 지키는 개가 한 마리 있었어요. 저 어린 마음에, 야, 저 개는 제정신이 아니겠다. 매일 자기 눈앞에서 자기 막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걸 매일 보는 그 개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바울의 이야기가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기가 도살장에 끌려온 양 같다는 거예요. 앞에 막 양들이 차례대로 죽어가고 있는데 자기 순서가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는 지금 그 절망의 현장 한복판에서 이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절망의 현장에서도 그가 기쁨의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 뒤로 같이 읽어봅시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 분명히 고난이 있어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 같은 그 정말 절망이 있어요. 하지만 그는 이것만 바라본 게 아니라 그 너머의 영광을 바라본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과 영광을 비교하면 이건 상대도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일이고 영광도 같이 일이 아니라 고난이 일이라면 영광은 천만, 백만 헤아릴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란 거죠. 그래서 그는 이 고난 가운데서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저는 이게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슬픔과 아픔과 갈등과 온갖 괴로움이 닥쳐오겠지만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이쯤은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꽃길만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고 때로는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심지어 또 때를 잘못 만나면 거기에 잘못 걸리면 감옥에도 가고 더 심하면 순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모든 과정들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뭡니까? 주님이 보여주신 이 영광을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천국을 현재로 당겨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을 사도행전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를 보았어요. 자기를 둘러싸고 씩씩거리고 있는 사람들, 손에 돌을 들고 지금 자기를 향해 돌을 던지려고 하는 그 사람들 때문에 그가 두려워하고 절망한 것이 아니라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두 팔 벌리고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 영광스러운 현장을 보았기에 그는 해같이 빛나는 얼굴로 기쁨 가운데 순교의 제물이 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이 미래의 영광을 보면 현재에 힘들고 고난당하고 절망스러운 것들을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려는 것이에요. 아마 이 중에는 주일학교에서 교사로 섬기시는 분도 있고요, 순장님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다 말 잘 듣고 막 다 은혜 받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 중에 보면 막 이렇게 막 맨날 장난치고 막 선생님 오라 해도 안 오고 막 도망가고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다락방 예배 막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왔다 막 이게 규칙도 없어가지고 헷갈리게 하는 이런 순원들도 있습니다. 그 모처럼 와가지고 뭐 딴 순장님들은 맛있는 거 사주던데 막 이러면서 깐죽깐죽거리는 순원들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현재 이 사람의 모습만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보는데요, 어디 정도의 미래를 보나 하면 바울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 미래까지 보았어요. 이렇게 그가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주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그 영광스러운 주님 앞에 섰을 때 저기서 누군가 막 달려오는 거예요. 오더니 막 순장님 하면서 막 다 앉는 거예요. 보니까 그 깐죽거리고 뺀질거리던 순원이 딱 와서 순장님을 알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때 제가 뺀질뺀질 거릴 때 순장님이 저 품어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오늘 제가 이곳에 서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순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그때 저기서도 누가 막 뛰어오는 거예요. 보니까 주일학교 때 막 말 안 듣고 저리 도망가던 개가 막, 막 뛰어오면서 그때 나 교회 안 간다고 막 도망갈 때 선생님이 저 붙들고 울면서 기도해 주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오늘 제가 여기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걸 바라보았기에 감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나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내 자랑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성도는 과거를 소환할 수도 있고 미래를 소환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과거의 십자가의 이야기가 이천 년 전에 오래된 케케묵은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내 눈앞에서 다시 감동과 감격으로 내 가슴에 불을 지피는 그런 이야기로 소환해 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래의 그 영광스러운 이야기들이 언젠가 일어날 까마득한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눈앞에서 경험되는 그런 감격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서 계속 일어나기를 원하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넉넉히 이기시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